누르는 방식, 뭐 둘 다 momentary 방식, 리바운드 방식이긴 한데 H one 스위치부터 보여드릴게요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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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이것도 마찬가지죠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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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어, 마우스 아시죠? 마우스 클릭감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. 반면 요거는 어, 이렇게 들어가 버리죠. 조금 더 명확한 momentary 스위치 구조죠. 어떻게 보면은 융 스위치 이런 거랑 비슷하죠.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융 스위치 방식, 오히려 융 스위치도 이렇게 명확하게 위아래가 다 눌려지는 방식이고, 얘도 마찬가지로 T one 스위치로 해보겠습니다. 이건 다기능 모드로 되어 있죠. 해볼게요. 다기능 모드에서 두 번 클릭, 이것도는 길게 누름, 이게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누르셔야 돼요. 다기능 모드는 한 번씩, 한 번씩. 비교를 위해서 무선 리모트 스위치 H one 하이 스피드 모드 보여드릴게요. 두 번 눌러볼게요. 두 번. 꺼지려 하다가 켜지죠. 맞죠? 꺼질라다가 켜져요. 빛의 움직임을 보시면 이게 하이 스피드. 좋죠. 반응 속도가 즉각적이에요.